아, 코 고는 애 옆에 배정됐네. 아, 어쩐지 피곤하더라. 아, 저 코 막을 수도 없고.
사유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책상 위에 안.
당연하지 얘들아.
맞아.
세상에 여고생 때 피부 유지해야지. 아,
큰 별.
큰 별.
근데
네, 큰별 좋은 아침입니다. 연병장으로 이따가 18시 30분까지 나와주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기 다들 눈곱 좀 떼고 나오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네, 일과 중에 헤블린 폐기가 있어.
왜점 왜가? <laughs> 세수하기로 했잖아 이거야.
아니 나 본래 먼저 보고 가야 돼.
딴 길로 새지 말라고.
오케이, 일렬로 그렇습니다. 강남으로 갑니다.
아침부터 미모가 뛰어나십니다.
잘하는구만. 가도록 하지. 아! 소리가 작다! 아! 그래, 간다.
아!
오늘 이 교관은 좀 악마 교관입니다. 말 잘 듣도록 합니다.
악마 교관이지.
세상에 저런 악마만 있으면.
벌을 받을 수 있습니까?
독사 부교관님, 저희 연병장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다.
독사 부관님. 말입니다.
연병?
연병장으로 가야 되지 말입니다.
드린 겁니다.
안내하도록 안내하도록.
이쪽인 것 같습니다.
이쪽이지 말입니다.
저희는 FM이니까 한 바퀴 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디디디오 혼자 돌게도 괜찮을 것 같지 말입니다.
저희는 하나입니다.
왔는데. 드디어
이전생 드디어
연병장 연병 뜻이 뭐야?
연병이라는 뜻입니다.
그 연병 뜻이 뭐야?
병사 병의
불꽃연 불꽃연.
불꽃연입니다.
그래, 연병장. 드디어 훈련생
이조훈련생 드디어
한 바퀴 뛰어!
아직도
아침부터 힘이 넘치지 말입니다.
미라이 훈련생 아침부터 힘이 넘치지 말입니다.
잘하네, 잘하네.
미라이 훈련생 한 바퀴 뛰어! 뛰어! 핑꼭 박이김. 너 뭐야, 왜 쳐다봐?
핀꼭 박이김.
아니 건
실시!
하나씩 계속
뭐 했습니까 오늘?
방금 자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난 지 12분 됐지 말입니다.
상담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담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날 히든 미션이 추가됩니다.
이었나?
미션 수행자로 의심이 되는 사람이 있을 경우 상담실로 와서 신고해주세요.
이조훈련생 헤블린 디디디오 의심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날은 히든 미션이 추가됩니다.
저도 의심됩니다.
미션 수행자로 의심이 되는 사람이 있을 경우 상담실로 와서
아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뭔가 아구이뽀 훈련생은 첫날에 비해서 뭔가 보여주는 게 좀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좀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아, 이조훈련생 아구이뽀 사실 아르헨티나에서 축구 좀 하다 왔습니다. 오늘 터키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노자.
아니 내가 같이 샤워할 때 봤는데 뿜스가 장난 아니더라.
뭐?
쩐지.
아르헨티나 출신 맞아. 확인했어.
너 아르헨티나어 해봐.
I love Messi. I love soccer.
오케이. 아, 진짜 맞네. 아르헨티나에서 맞네.
감사합니다.
근데 헤블린 훈련생은 뭐 잘하는 게 뭐야?
이조련생 헤블린.
헤블린 훈련생은
저 동족 멸시입니다.
무슨 종족인데?
고블린입니다.
그 쿠레나이 나츠키 훈련생 그 도깨비 아닌가?
예?
둘이 동족 아니야?
아니에요. 손절 쳐도 될까요? 손절. 아닙니다.
저님 저 고백 안 했는데 차인 것 같습니다.
저기가 하는
전 온이에요. 온이랑 고블린은 완전 다름.
맞습니다.
다름. 온이인데 왜 햇빛 아래 서 있습니까? 아, 개조함. 응. 그 정도 약간 픽션은 응.
오호.
오늘 빨간 안경 쓰고 와서 말하는 거 찐따 같습니다.
원래 존나
저희 조에 찐따가 늘었습니다.
엄마가 보내줬어요 빨간 안경.
어쩐지 아주 훌륭한 안경이구나.
정말 예쁘지 말입니다. 너무 잘 어울립니다.
어쩐지 너무 예쁜다.
감사합니다.
아주 머리카락만큼 찰떡입니다.
10분 뒤에 30분까지 연병장에서 모이도록 합니다. 일단 해산.
근데 진짜 연병장 뜻이 뭡니까? 아! 이제 올리세 드리죠!
너 연병장 뜻이 뭔지 몰라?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이 뜻 모르는 사람, 이거 아는 사람 없어? 여기 중에서?
달려날 연 병사 병 마당 장 쓴다고 합니다.
이거 방금 얘기한 사람 누굽니까?
이조 훈련생 아구이뽀.
오늘 아구이뽀 훈련생이 오늘 우리 2조의 대표입니다.
어?
와.
아, 괜찮습니다. I'm from I'm sorry,
조장 자리를 물려도 된다고 생각하지 말입니다.
Korea.
축하합니다.
아구이뽀 훈련생.
이조 훈련생 아구이뽀.
아까보다 말이 어눌해졌는데.
어제랑 다른데?
아니 불만 있어? 내가 이거 시켰는데?
교관님 나 오늘 머리 맞아서 한국말 모른다. 교관님 나 대포하면 안 돼.
교관님 머리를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나 말 잘 못 따요.
그린 캠프 가려는 개수작 같습니다.
조기 퇴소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사합니다.
총원 주목. 총원 주목.
하루 만에.
총원 주목. 준비된 조로부터 보고. 아, 레드 교관님 교육이 지금
교육이 제가
보복이 아니라 보고.
보고입니다. 보고.
아.
1조부터 아침 점호 인원 보고.
큰 별 1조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7명, 열애 0명, 현재 인원 7명, 열애 내용 없음. 이상 아침 점호 준비 끝.
대기. 다음.
아.
큰
우린 기억이 두개 내려도 됩니다.
2조 훈련생 아구이뽀
2조 훈련생 아구이뽀
갑니다. 실시.
큰 별! 큰 별! 2조 good morning! 점호 임원 과거 정원이 7 people in here and 열외 0.
왔구만.
Okay, that's it. Thank you.
오케이 가리. 3조 시작.
오케이 가리. 오케이 가리시래.
저 녀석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7명, 열애 0명, 현재원 7명, 열애 내용 없음.
정말 엄청나잖아.
아침 점호 준비 끝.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인원 총 인원 7명.
뭐야 저 녀석 정말 평범하잖아.
현재원 0명 보고 끝. 레드 교관님.
현재원 0명이면 안 됩니다. 사심 넣지 않습니다.
R 포인트입니까? 4조 다시.
총인원 7명, 열애 0명, 현재원 7명 보고 끝. 레드 교관님 사랑한다.
레드공을 사랑합니다가 아니라 이상 아침 점호 준비 끝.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레드 교관장님 수련의 신조 다 교육됐습니까?
네, 교육됐습니다.
수련의 신조!
우리의
우리는 하나도 안 돼 있구만 레드 교관장님.
수련회장님께서 그 선창 해주시면 되죠. 부탁드립니다. 선창 부탁드립니다.
회장도 모를 것 같은데.
아이 저는 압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30년 동안 했는데 지금.
Alt tab 하지 않습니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구이뽀 훈련생 아주 좋았어.
Thank you 부교관님 thank you. 나 잘했어.
아주 익숙한 맛이야.
야호.
시험지? 야 여기 사람 죽었네.
뭐?
한국 아니야.
아, 잠깐만. 자.
쟤만 너무 높아 꺼낼 수 없다 그러네. 뭔가 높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사과 박스. 근데 이 코인은 어떻게 받는 거지? 뭔가 달란트를 얻을 만한 구석이 있을 텐데. 이미 사람들이 다 털었을라나? 달란트 하나만 있으면 스카이콩콩으로 저거를 높은 곳에 있는 걸 뭔가를 꺼낼 수 있나 싶네. 어?
여기 뭐 있어?
몰라? 나도 뭐가 있나 싶어서 구경 중. 여기 뭐 하는 덴가 보는 중.
흙을 밟고는 못 올라가나? 이거
아니, 흙 어떻게 받았어?
나 다른 교관님이 뭐 하다가 줬는데.
아 진짜?
뭘 줘?
어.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비밀의 방 열린 거 봤어 너네?
어 갔어.
비밀의 방이 비밀의 방에 높은 곳에 있어서 물건을 꺼낼 수 없다는 책장 하나 있었잖아.
거기 들어갔대 나왔어. 맞아.
그거 혹시 흙으로 어떻게 안 되나?
그니까 나도 아까 그 생각을 했어.
흙으로 이렇게 설치해서 올라가도 안 되나?
가볼까?
가볼까?
되나?
아, 안 돼.
까비. 아. 살짝 됐는데.
잠깐만.
오케이, 점프를 계속 뛰고 있어.
잠깐만, 내가
점프를 계속 뛰고 있어.
점프하고 있어.
아니 누구야? 지우야! 안 되는 거 같지?
이게 왜 안 되지?
나 누군가가 버리고 간 담배를 먹었는데
그거 하나 바꿔 먹어버려라. 달란트.
달란트로 이거 바꿀 수 있어?
2원짜리야 무료.
근데 어떻게 바꾸는 것이지? 근데 이거 어떻게 바꿔?
뭐?
이거 응.
아, 따라와 이뻐야.
하인들이.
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그 어제 막 빨간 글자로 날 찾았네? 걔 있잖아.
응.
걔한테 가는 거야.
어? 그런 애가 있었어?
벌써 빨간 글자로 내가 어디 있게 막 이런 애 있었잖아.
아니 근데 알긴 했는데 난 별로 신경을 안 쓰겠지 아무래도.
야 뭐야?
야 누구 걸 누구 훔친 거야?
야 저기 교관아 저기 교관아.
그 가자 이뻐해 이쪽.
그래. 또 사고 친다. 또 기미 받고 빈 또 사고 친다.
여기 나무에 들어가면 돼.
여기 나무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비벼, 비벼.
어떻게 들어가? 비벼. 와.
그래 왜 아주 왜 향이 짙어.
교관장이 전파합니다. 사조 부교관 짜장님으로부터 하루 일과가 막내 훈련생 징벌.
일단 스카이 콩콩을 사봐.
잠시 후 5분 뒤부터 운동장에서 철인 7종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아!
근데 어제 찾았다는 거는
같이 가자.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열쇠? 이런 단순한 구조인가? 이걸로 저걸 할 수 있나?
아구이뽀 훈련생.
이종 훈련생 아구이뽀!
혼자 나와 있었습니까?
제가 들은 바로는 연명장으로 보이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아구이뽀 훈련생 1점 상점 부여하겠습니다.
8시 1분 전입니다. 8시 1분 전입니다.
1분 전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드디어 한 명 왔습니다.
네, 8시 1분 전인데 아직 2조밖에 모여있지 않습니다. 가장 늦게 모인 조에게는 벌점 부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3, 2, 1, 출발!
Oh shit. Damn, damn, damn. Oh wow. 그냥 끊지 말자.
컨트롤 누르면서.
아이고, 여가 살짝 벽이네. Ouch.
쪼는 거라! 쪼는 건 나쁜 겁니다. 자, 쫄지 않습니다.
아니 여기가 문제네. 어잉? 점프 점프.
알겠습니다.
됐다. 아, 드디어. 아! 안돼!
안돼! 아, 여기가 좀 애매하네.
<laughs> 바보. 어떻게 갔지? 방법이 있나 본데?
어디로 가야 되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서 점프.
어디로 가야죠?
아무래도 거긴 못 올라오는 것이지. 아무래도 넌 끝났다고 볼 수 있지.
아무래도 여기는 안 되는 곳인가?
아무래도 거긴 안 되는 것이지. 안 돼! 아! 슛! 아! 슛! 아! 어우, 나이스. 후. 휴. 좋았다.
둘?
아, 내 몸에 들어와 황인준. 아.
아무래도 이것은 아무래도.
아, <laughs> 아, 내 몸에 들어와 황인준. 아. 이거야. 저긴 지옥인데 뭐야?
빨리 끝내고 싶어. 이 지옥을 언제 끝나는 거야?
안돼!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일단 급하게 가지 마. 급해버렸죠? 네. 이거구나! 저것은 함정이었던 것이야. 아이코.
언제지?
한 번 더!
아! <laughs> 바보야 나는. 난 바보야. 아, 드디어. 제발. 아, 까비. 잘했는데. 하지만 할만해.
여기에 하강 기류가 도는 걸까?
그런 것 같습니다.
하강하는 기류에 올라타도 괜찮아.
아이.
내 노래다.
팁 드립니다.
언니 살 안 쪘어.
뭐? 그런 채팅 굳이 읽어야 하는 것이야.
언니 들었어?
아무래도 네가 그렇게 크게 얘기하는데 안 들을 수가 없지. 되게 좋아하네.
그건님?
아, 와! 어느샌가 실시간 패치해 주시는데?
캬.
떨어지기.
뭐야, 이거 생겼어.
실시간 패치해 주심. 이러고 저긴가?
큰 결심은 야호!
아, 아래 저게 있구나. 휘. 저기로 가서 이렇게. 오! 이거야!
이거다. 기갑. 이거다. 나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유. 아이고, 점프하라 한번 누르시면은, 점프를 한번 누르시면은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엉덩이로 맞고 있는 줄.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 오, 나이스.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닌데. 여기도 아닌데. 그냥 다 아픈데?
이거 3인칭을 하면 편합니다. 3인칭 꿀팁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3인칭 합니다. 실시.
앉으면 더 아픕니다. 앉으면 더 아픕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제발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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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렴.
제가 좋아합니다. 아구에로 신추를.
어디야, 어디야? Where, where, what the fuck? 미로다이. 일단 오른쪽을 손대고 가보면 여가 어디고? 어? 이야토! 난 중앙 가볼까? 아, 까비고. 아니고. 아, 뜨거, 아, 뜨거. 오케이. 5번인가? 아니었고. 4. 아, 까비. 일단 4. 아, 까비. 아, 까비. 오케이. 1번 가볼게요. 아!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갈 수가. 4, 2. 아! 2. 아! 3. 아! 오케이. 5번 가볼게요.
모두 잠수 준비.
아니, 레전드 사건이 되네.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갈 수가. 우후.
그만하면 점프돼요.
아, 여기 패치 많이 해주셨네. 좋았고, 좋았고.
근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 여기.
여긴가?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건가?
여기 밑에 슬라임이 하나 있거든? 이거 밟고서 여기 가야 돼.
아, 저 되는 건가?
그럼. <laughs> 나츠키.
뭐라고?
너 이번에도 실패하면 네 안경에 자물쇠 걸어버린다.
안돼! 그거 괴롭힘이야!
오! 오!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있는데?
너 자물쇠 걸리고 싶은 거야? 아니 자물쇠 얘기만 나오면 하는데?
자물쇠 당해본 적 있나? 얼마나 그게 고통스러운지. 그림을 아무리 그리고 싶어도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단 말이다.
자 우리
뭐가 자꾸 생긴다이?
아 여기 밑에 점점 길이 생기고 있는데? 이 정도면 이건 점프 맵이 아닌데 이건?
하고 얘 연하전. 어.
이렇게.
나줘.
근데 이거
건별.
근데 아구이뽀 훈련생 아르헨티나는 뭐가 유명한가? 바비?
아브라도 마르게리타 피자.
아 새로운 저거다. 명확한 보호와
아 오케이.
오.
아 좋아. 이 불씨 검문에도 아주 잘 유지를 하고 있구만.
마르게리타
이걸 확인해 보려 한 것이다. 좋다.
맛있게 드세요.
어?
블리나.
어?
따라와봐 따라와봐. 너가 담배 파는 법 알려줬으니까 나 이거 샀어.
저거 이걸로 꺼내는 거야 이뽀야.
뭐? 나 스카이 콩콩으로 꺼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뽀야.
스카이 콩콩으로 사람 쳐서 꺼내는 게 아니었어?
그거 이제 너가 즐겁게 놀길 바라는 마음에 파는 거야.
내 이런 돌려줘요.
자,
이게 뭐야?
저기 꽂혀있는 책이야 그게 이뽀야.
우와. 아 이런 얘기 별로 안 듣고 싶은데 뭐야.
<laughs> 괜찮아 이뽀야. 스카이 콩콩은 연병장에서 하는 거 어때? 실내에서 하면 혼날 수 있어.
너한테 이미 써버렸어.
아 어쩌지? 야 나 점프가 높다.
너 가져. 저렇게 하는 것이었던 것이야.
이뻐 안녕.
아래야.
어.
너도 이거 봤어?
너 그 찾았구나.
스카이 콩콩으로 때려서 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쓸 때 있지 않을까?
일회용이야.
어?
아, 스카이 콩콩이 일회용이라고.
에?
아니 나는 나가 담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잖아. 다들 날 멍청이로 볼 거야.
걱정하지 마라.
다들
위로의 오카리나를 불어주지.
힘이 하나도 안 난다.
자, 다음.
건달.
어디 아파졌습니까?
교관님 나 어제까지는 말 잘했는데 감나무 떨어졌어.
그걸 고치려면 똑같은 충격을 받으면 됩니다. 자, 전원 아구이뽀 훈련생 두드려 팹니다. 정신 차릴 때까지. 자,
이거 왜 우리 차별해? 나 마편 쓸 거야.
하고 있었어? 나 없을 때?
네, 그렇습니다.
와우.
오늘은 이거 보고 누가 해?
아구에로 훈련생이 합니다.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구에로 훈련생은 감나무에서 떨어져서 외국 국적이 되었습니다.
오늘 아르헨티나 갔다 왔어?
우리 승부차기 이겼잖아, 교관님.
얘 왜 이렇게 됐어? 얘
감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
감나무에서 떨어진 바람에 그만.
방금 의무실 갔다 왔는데 물리치료라고 맞아서 더 멍청해졌어.
얘는 니네가 잘 챙겨줘, 알았어?
챙겼습니다.
오늘 미라이 훈련생은 뭐 했어?
철인 7종 경기했습니다. 10등 안에 들었습니다.
내가 맡은 생활관은 한 번도 1등을 놓치지 않았어. 마지막 날은 무조건 1등 할 수 있도록 한다. 알았어?
제가 알기론 나츠키 훈련생이 꼴등이었던 것 같습니다.
똑바로 해. 너 지켜보고 있어.
야, 진짜 대박이다.
이제 훈련생 나츠키.
나츠키랑 디디디용 마지막 날까지 조심하도록 한다. 알았어? 이뽀는 너 저 시간 있으면은 의무실 자주자주 가고.
교관님? 교관님 왜 난 잘한 거 안 물어봐?
아니 잘했어.
교관님 나도 잘한 거 물어봐줘.
아니 잘하고 있어.
교관.
너 오늘 수고했다.
아, 씨발! 나한테만 지랄이야.
아 진짜. 아니
이뽀가 진짜 바본 줄 아나.
나 바보 아니야. 나 바보 아니야.
야, 미라이야, 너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너 영악하구나.
너 착하다는 줄 알았는데 왜 너무하다.
미라야 다시 봤다.
너 다시 봤다.
미라야, 너 다시 봤다, 라이야.
마지막엔 1등을 하지.
총원 생활관 저녁 점호 시작.
마법사입니까?
1조부터 돌겠습니다. 이게 조장이 한해 훈련생이구만.
큰별.
금별 끝인가?
근데 뭐 손을 안 내렸어요? 다시 해줄까?
아주 그냥 미쳐 돌아가는구만. 이 생활관 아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의부각 교관님과 이제 독사 교관님이 있는 아주 완벽한 생활관이라고 생각합니다. 2조 입장.
큰별.
또 남미 교육생인가? 큰별.
2조 Good night 점호. 전원 리포트. 오케이, people 7명 있어요. 열에 0.
Oh my God.
넘버 하나. 친구들 번호 세줘요. Right, front right. 하나.
이거 브레이크.
Good night 준비 끝.
오케이, got it. 환자 있나요?
아구이뽀 교육생입니다.
것 같습니다.
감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답니다.
다친 데 없습니까? 아구이뽀 훈련생.
머리 다쳤는데 의무실 갔어요. 의무실 교관님 다 같이 나를 때렸어요. 더 멍청해졌어.
4조 짬뽕 교관이야.
Oh, yes, yes. He's fucking race. Oh, no, no, no.
의부각 교관님, 이게 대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학교를 갔다 와서 지금 처음 보는 광경이.
이 생활관 군기가 왜 이렇게 해이해졌어?
내일 시정해서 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까지는 반드시 기강찬 사조 짬뽕가를 왜 들어왔습니까?
왜 그러십니까?
아니 맞을 짓 했으면 맞아야지. 아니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때리고 매깁니까?
저 사람 돌발이야.
이 새끼.
아야.
의부각 교관님 책임지고 이 독사 교관님과 2조 교육생들 반드시 수련원 군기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어메이징합니다. 내일부터 다시 배우자 한글.
난 내일도 잘할 수 있어.
우리의 짱구는 조용!
경쟁 의식 불태우지 마십시오.
다들 여기 메타 코미디 클럽 아닙니다. 사생활관 기대하겠어.
사생활관 저녁 점호 인원 보고 총원 7명, 열애 0명, 현재원 7명, 369 369.
아
진짜 어떡하냐.
탈 때까지 44분이나 걸렸다?
어. 우리 무서우니까 다 같이 나가. 그래서 우리 어머니 그 상황에서 누워서 같이 침을 뱉었어요. 이 새끼야, 차! 타! 뭔가 많아졌는데? 이게 뭐지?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